갈비찜이 밥 포함해서 9,000원이라는 가성비 좋은 하나만 보고 왔는데 맛도 너무 맛있는 맛집이지 않나. 이게 9,000원이라고 해. 사실이야?
뭐냐?
진짜야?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남자 정사장.
남자 권사장.
큰 정사장입니다.
창원시 성산구 안민동에 있는 고향 소갈비찜 집에 왔습니다. 아주 가성비가 좋은 갈비찜 집이라고 들었습니다.
그렇지. 진해 군항제 2편 그 안민동이란 곳이 창원시 성산구에 포함되어 있지만 진해 안민고개만 살짝 넘어오시면 바로 맞닿은 동네이기 때문에 식사로 함께 오시기는 좋은 자리입니다.
단돈 9,000원에 소갈비찜과 일반 정식 된장찌개까지, 물론 국내산은 아닙니다. 호주산, 뉴질랜드산이지만 그래도 소갈비찜을 9,000원에 공깃밥, 된장찌개.
네. 단일 메뉴 집이더라고요. 소갈비찜하고 소갈비탕 두 종류만 하고 있던데 단일 메뉴로 하는 데는 괜찮다. 와, 갈비찜 노는데 비주얼이 장난 아닙니다. 네, 단일 메뉴 하는 곳인데 인당 9,000원.
갈비대는 우리 일반 공깃밥이 이 정도면 갈비대가 이래 돼 있습니다. 이 정도면 상당히 뭐 저 작은 크기는 아닙니다. 그죠?
혹시 이거 갈비가 몇 개 들는가 한번.
3인분 기준입니다.
네.
네, 갈비 진짜 잘 크고 잘 익어놓으니까 불리기가 쉽네요. 6, 11개가 들어가 있어요.
쏙 빠진.
아, 11개. 와, 갈비대가 11개. 사모님 혹시 한번 여쭤보시죠. 인당 뭐 갈비대 이게 개수가 정해져 있으면 약간 그람입니까? 아니면 사모님 기분 좀 좋을 때 좀 더 주시고 이런 게 있습니까?
그렇진 않고요. 그냥 나갔어요. 3인분은 9대, 10대, 11대. 뼈가 크면 조금 더 들어가고
네네.
와.
자, 정면은
뼈가 작으면 12대.
자, 된장찌개 내용물입니다.
큰 내용물이 들어가 있진 않지만 냄새를 봤을 때는 아주 구수한 맛의 된장의 냄새가 납니다.
그렇죠, 그렇죠.
먹고 싶어서 그런가 이거 흘려가지고. 예, 일단
아, 예. 아, 형님, 흘리고 먹지 마십시오, 형님.
아무래도 소니까 입이 행복해지네요.
와.
그날의 피로는 그날의 맥주로 푼다.
소주를 푼다.
야, 바로 같이.
오늘 저 회사 외부 때문에 조금 스트레스 받는 일이 있었는데 막상 이렇게 맛있는 음식 앞에 딱 있으니까 기분이 좋네요.
예? 그날의 피로는
그날의 술로 푼다. 박력 있고.
카리스마 있고
스피드하게
박살.
수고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고기 한번 쫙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 일단 고기 부드럽고요. 갈비찜 특유의 그 소스에 단짠하면서 매콤함. 아, 너무 맛있네. 이게 9,000원이라고 해. 사실이야?
뭐냐?
진짜야?
일단 부드럽습니다. 수입산 뭐 한우 이런 느낌 안 날 정도로 부드럽고 잡내 없습니다. 양념이 상당히 매력적이네요. 양념이 텁텁한 양념이 아니라 좀 촉촉한 양념입니다. 단짠단짠과 별로 많이 안 느껴질 정도의 매콤한 맛과 강한 마늘향, 이게 조합이 상당히 괜찮네요.
근데 진짜 맛있다. 와, 이게 9,000원?
이게 그날의 피로는 그날의 술로 푼다.
박력 있고.
카리스마 있고
스피드.
아, 빠르네. 진짜 하기 전에 멋있네. 바카.
요걸 여기 풍덩 해가지고 같이 먹어.
아, 그것도 괜찮겠네.
좋은 생각입니다. 이거는
궁합이 최고입니다. 진짜 아삭아삭합니다. 콩나물은.
콩나물이 다 살려주네요. 부드러운 부분을 바삭하게 채워주는 눈길을 끄는 게 하나 있더라고요. 감자사리.
아, 1인분에 2,000원 돼 있네.
하나만 시키고 갈비탕을 하나 시켜가지고
아, 갈비탕을 또 습니다.
짠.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
물론 양은 5만원짜리 정도 되는 소갈비찜을 9,000원에 먹을 수 있는 그런 집은 아니지만 어떻게 보면 가격에 맞게끔 더 적당하게 주실 수도 있지만 만원이 안 되는 금액 9,000원에 밥도 먹고 소갈비찜도 반찬으로 먹을 수 있는 이런 집이 참 좋겠더라고요.
둘이 와서 18,000원에 갈비찜하고 이렇게 된장을 먹는데 얼마 쌉니까?
감자사리 2,000원 시키시면 인당 10,000원에 밥 먹고 소갈비찜 된장찌개에 이 양념에 감자사리까지 비벼서 드실 수 있는 괜찮은 가성비라 생각이
10,000원 정도? 소갈비라는 게 약간 먹으면 질리는데 질리는 것도 전혀 없습니다. 사장님 감자사리 하나만.
1인분? 뭐 2,000원, 2,000원 1인분입니다.
1인분에, 예. 제법 많습니다.
아, 여기도 마늘이 보입니다. 야, 빨갛습니다.
보지 마, 딸지 마, 보지 마.
저는 면 중에 감자사리 제일 좋아합니다. 쫄깃쫄깃 탱탱.
그 감자사리에 쫄깃쫄깃한 그 면발. 너무 맛있네. 요걸 우리가 또 기대했지 않습니까?
전 달리기는 좋아하거든요. 괜찮네요.
갈비찜이랑 밥으로 좀 2% 부족하다 하시면 무조건 사리 하나 시켜가지고, 예, 마무리 하십시오.
맞습니다.
좋은데 한 병만 주십시오.
이 콩나물 저기 좀 더 주시 리필 좀 가능합니까?
리필이 좀 조금 됩니까?
아, 고맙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너무 남발하시면 안 됩니다.
콩나물을 참 잘 삶으시네.
맞아요.
식감 상당히 좋아요.
예.
콩나물하고 감자살이 같이.
야, 콩나물 감자사리.
저희 4만 넘었더라고요.
넘었습니다. 벌써요?
맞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 저희 남자쓰가 활동한 지 19년 4월 19일부터 시작해서 4년이 다 돼가고 있습니다. 거북이처럼 느리지만 꾸준히 달려갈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앞으로 초심 계속 이어가면서 더 열심히 할 테니까 항상 응원해 주시고 저희 남자쓰 4만 구독 달성 감사드립니다.
네. 이제 4년 동안에 4만 구독 달성. 1년에 거의 1만 정도입니다. 그러면 이제 50만 되려면 한 46년 정도만 되니까. <laughs> 100세 시대 아닙니까? 100세 되기 전에 제가 보니까 90세 정도 될 때 구독! 이러면서, 예. 50만까지 한번 달려보지.
저희 남자쓰가 한 몇십 년 정도 더 이렇게 할 수 있다면, 뭐 임플란트 그 PPL이라든지 인사돌 PPL도 이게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지. 예. 예.
거북이처럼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5만 되었을 때 저희 구독자 정모 가 봅시다.
봅시다.
아, 그러네요.
기분이 좋네.
막 웃고 떠들고 있는 와중에 손님들이 계속 왔다 가시고 왔다 가시고 하십니다.
예. 또 들어오고, 예. 맞습니다.
예.
점심시간에는 손님들이 아주 많다 하더라고요.
아, 사장님, 갈비탕 1인분 혹시 가능할까요? 손님들이 계속 들어오십니다. 예, 일을 마치시고 작업복을 입고 많이 들어오시네요.
네.
이 집이 맛집인가 봅니다. 딱 갈비탕 3개, 딱 3개 있네요.
딱 세 개네, 또. 괜찮습니다. 적당하게 간이 되어 있네요. 깔끔합니다.
와, 여기 달대기 너무 상당히 괜찮을 것 같아요. 맛있어요. 갈비탕 또한 상당히 괜찮습니다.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진해 군항제 벚꽃놀이 영상 2탄 대통령 생라면 1편에 이어서 안민동 소갈비찜 2편입니다.
안민동이 진해구에 속하진 않지만 안민고개라는 산을 하나 앞에 두고 있는 그 동네이기 때문에 충분히 벚꽃 구경하고 금방 오실 수 있는 맛집입니다. 갈비찜이 국내산은 아니지만은 밥 포함해서 9,000원이라는 가성비 좋은 하나만 보고 왔는데 맛도 너무 맛있는 맛집이지 않나. 갈비찜이 아주 많지는 않지만 밥하고 먹었을 때 적당한 포만감을 주는 정도의 양이지만 별도로 시킬 수 있는 감자사리가, 와, 요게 또 별미더라고요. 2인 기준으로 왔을 때 단돈 2만원이면은 갈비찜에 밥에 감자사리까지 하나 먹어서 갈 수 있는 아주 착하고 맛있는 가게지 않나 싶습니다. 벚꽃놀이 재밌게 하시고 식사하고 가시는 거, 저는 진짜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저는 두말 필요 없습니다.
네.
2인분 포장해 갈 겁니다.
야.
엄청나게 고퀄리티의 맛과 엄청나게 싼 건 아닙니다. 하지만 맛이 좋았고 상당히 만족하고 가는 집입니다. 네. 저희들은 이제 진해 군항제 벚꽃 영상 3편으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십시오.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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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laughs>